안녕하세요, 명품 유튜버 여러분, 패션 코치 비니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고인물이지만 겨울 패딩 중 가장 인기 있는 캐나다 구스입니다. 캐나다 구스는 천구백오십칠 년 캐나다 토론토에서 샘 틱에 의해 설립된 의류 기업인데요. 자체 제작한 다운 필링 기계로 공기를 이용해서 다운 자켓을 넣는 공법으로 유명한데, 자, 이런 거는 다른 데서도 다 다루고 재미없죠. 자세한 정보는 캐나다구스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뭔 개소리야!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나에게 어떤 제품이 맞는 제품인가, 그리고 내가 사려는 산 제품이 가품인가 정품인가 알아보는 거겠죠. 먼저 내가 제품을 선택하는 기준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나는 추위를 졸라 많이 탄다, 기가 허하다, 다른 거 필요 없고 따뜻한 게 장땡이다, 그런 분들은 두껍고 무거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거 착각하더라고요. 실제로 겨울 제품 판매해 본 적 있는데 뭐 익스페디션하고 칼슨 가져와가지고 뭐가 더 따뜻하냐고. 당연히 익스페디션 따뜻한데 더 두껍고 무거우니까. 근데 그러더라고요. 틀림없이 본 적 있거나 그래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두껍고 무거운 모델로는 스노우 만트라하고 익스페디션, 시타델, 랭포드가 있습니다. 자, 다음 난 중도다, 멋도 좋고 따뜻한 것도 좋고, 그런 분들께는 사토, 칼슨, 에모리, 칠리워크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난 얼어 죽어도 멋있는 게 좋다, 간생 간사인 분들, 그런 분들께는 가벼운 거 있잖아요. 그 입어도 안 입은 거 같은 거, 그 깃털 그림 옆에 두고 비교하는 사진 있는 가벼운 제품들, 그 하이브리드류죠. 그런 제품들 아주 많아요. 다 비슷하게 생겨서, 그러니까 그 부분을 알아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델 선택을 했으니까 컬러를 선택해 볼게요. 제가 검은색하고 초록색이 있었는데 초록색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검은색은 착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얀 분말 같이 이렇게 뿌려진 이런 그런 오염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게 눈에 되게 잘 띄어. 방수 이게 발, 그 발수 코팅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변해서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문제점은 세탁을 한 후에 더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세탁을 하지 마세요. 그래도 난 꼭 해야겠다, 나 고집 있다, 이런 분들은 패딩 세탁 전문점에 꼭 맡기세요. 이게 돈 아낀다고 아무 세탁소 이렇게 맡기고 이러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꼴 납니다.
아, 어디 있어? 자, 이게 한 번 입고 세탁한 제품이에요. 근데 아주 이게 난리가 났죠. 허옇게 돼가지고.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건데 못 입어요, 그냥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털은 목도리로 그냥 쓰게요. 에이씨. 그리고 밝은 컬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성분들이나 이 간생간사 남성분들이 이렇게 선택하는데 이거 오염 감당 쉽지 않아요. 잘 빨기도 힘들고 몇 번 못 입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컬러는 블랙을 제외한 다운톤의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지금 제 옆에 있는 모델은 캐나다구스. 아, 근데 이거 아까부터 찍을 때부터 계속 움직이네. 이거 뭐 있나 여기? 이거 사토 모델인데요. 어, 무섭네요. 자, 이제 세부적으로 알아볼게요. 뭐 캐나다구스 하면은 와펜이죠. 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양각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색도 진하고 촘촘하고 굉장히 단단하게, 단단하게 되어 있고, 가품 같은 경우는 좀 흐려요. 색깔이 좀 흐리고 뭐 조잡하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양각 느낌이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퍼를 볼게요. 이게 코요테 퍼거든요. 네, 캐나다 구스는 전 제품이 다 코요테 퍼를 사용합니다. 이제 가품 같은 경우는 라쿤이나 합성 이제 퍼를 사용해요. 그래가지고 우선 차이가 많이 나죠. 좀 거친 느낌이 들어요. 라쿤은 이제 부드러운 느낌이 있다면 코요테 퍼는 좀 더 거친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쪽 보시면 패치가 있죠. 이제 뭐 박음질 상태나 어, 이 폰트를 보세요. 이 폰트 같은 경우가 중요해요. 이 가품 같은 경우는 이 내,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케어 라벨이나 이런 패치 쪽에 신경을 잘 못 써요. 그래서 보시면은 차이가 가장 뚜렷하게 다른 차이가 납니다. 보시면 뭐 이렇게 종이로 제품을 소개하는 게 있죠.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가품도 다 이렇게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중요하진 않지만, 자, 이거는 이제 정품 인증 코드인데요. 이게 케어라벨 안, 두 번째 장에 있습니다. 음, 이것도 좀 차이가, 진품과 가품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자, 근접샷으로 지금 찍으니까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가지고 계신 제품하고 사려는 제품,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중요한 이제 케어 라벨인데요. 어, 케어 라벨 재질이 아주 중요해요. 이 글씨 폰트나 이런 거 따라할 수 있어도 이 재질 같은 거는 따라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겉장에 이렇게 약간 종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에 이렇게 홀로그램하고 제품 코드 넘버. 그리고 요거는 이게 천 재질이죠. 천 재질로 되어 있고, 제가 종이 느낌. 그리고 뭐 나일론 느낌도 있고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이거 지금 정보, 이제 제품 정보고, 그리고 이게 이렇게 주머니에 넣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됐는데, 어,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이렇게 바뀐 거거든요. 그 전까지는 이게 이렇게 가로로 해가지고서 케어 라벨이 있었어요. 근데 이천십오 년 이후로 이렇게 포켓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입으실 때는 요걸 갖다가 안에다 넣으시고, 음, 입으시면은 좀 깔끔하겠죠? 그리고 이 내피의 이 표면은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고어텍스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에서 땀이 나거나 이제 열이 나면 그것을 밖으로 빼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가품 같은 경우는 이런 퀄리티를 창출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 내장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경을 써서 만들지 않거든요. 그리고 예, 이렇게 살펴봤고요. 근접샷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음각, 이러고 음각, 샤이니한 느낌이 있어요. 예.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은 명품 고수분들이 어떻게 가품과 진품을 구분하시는지 알고 있나요? 이거 제 주관적인 생각인데 그건 아무래도 이렇게 제품을 봤을 때 제품의 아우라 같아요. 이 그런 제품을 많이 이렇게 입어보고 많이 봐온 분들은 그 제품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거나 뭐 이렇게 있어도 그 제품의 아우라만 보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느낌이 와요. 그 느낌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샤머니즘적인 그런 구별법. 근데 이런 거보다 <laughs> 좀 더 현실적인 구별법은 바로 단가입니다. 부자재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제 부자재 비용이 많이 들면은 가품을 만들 의미가 없잖아요. 싸게 만들어가지고 뭐 팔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자재 비용이 싼, 싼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래도 제품의 퀄리티, 쓰는 소재의 이런 어떤 부실함이 있어요.
그게 이렇게 모이고 박음질에 뭐 이렇게 좀 조잡함이 모이고 뭐 어떤 제품의 특징적인 게 모이고 이런 조잡함들이 모여서 전체적인 아우라를 이루는데, 그게 아무래도 정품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고수분들은 그런 아우라를 보면서 가품인지 정품인지 느껴요. 그리고 많이 접해보신 분들도 아마 그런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겁니다. 이렇게 첫 리뷰를 마쳤는데요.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된 리뷰여서 이렇게 다른 의견 가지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좀 불편해하지 마시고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이 어, 제품을 구매하는데, 그리고 또 내가 산 제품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알아볼 때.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이 명품 리뷰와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그리고 뭐 정가품 구별법, 이걸 다뤄볼 예정입니다. 새 제품이 아닌 이 사용하던 제품도 리뷰를 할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은 구하기가 쉽지 않은 제품들도 많고 한정판 제품들도 많고, 명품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틀림없이 도움이 되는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렇게 어, 나 이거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거 좀 알고 싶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리플에다 연락 주시고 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아는 것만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리뷰는 음, 몽클레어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모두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